이런 말 하면 웃을지 모르나 그간 당신은 내게 커다란 고독과 참을 수 없는 쓸쓸함을 준 사람입니다. 나는 다시금 잘 알 수가 없어지고 이젠 당신이 이상하게 미워지려고까지 합니다.
누군가가 미워지도록 좋은 짝사랑을 해보셨나요? 일기장 어딘가에 적혀있는 문장들 같이 말로는 쉽게 전하지 못할 감정들을 가진 주인공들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오늘의 닮아도 다른 단편 이상과 낮달입니다. 작품 이상의 호정, 그리고 낮달의 동재. 이 둘은 각자 오묘한 삼각관계에 엮여 있는데요. 준영과 지은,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호정. 선기, 그의 여자친구, 그리고 동재. 친구여도 형 동생이어도 가까운 이들 사이에 솔직하게 털어놓지 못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준영만을 좋아하는 지은을 향한 호정의 진심, 또 서로를 향한 애정을 숨기며 살아가는 동재와 선기. 이러한 진심을 모른 척할 수밖에 없는 이들의 감정은 어떨까요?
말할 수 없이 허전하고 외로웠습니다. 말할 수 없이.
각자의 비밀을 가지고 아슬아슬 관계를 유지하는 두 주인공들, 두 작품이 보여주는 안타까운 로맨스, 어떻게 닮았고 다른지 알아볼까요? 한 컷의 구도, 거리, 그리고 시간으로 메시지를 전하는 영화는 여러 촬영과 편집 기법에 따라 의미도 달라지는데요. 주인공들과 서사가 비슷하더라도 다르게 해석되는 의미들. 이상과 낮달에서는 짝사랑이라는 모티브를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먼저 이상은 타이트한 샷, 그리고 짧은 리버스 샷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물들의 시선과 대화의 중심으로 서사를 이끌고 주인공들의 표정을 눈에 띄게 연출합니다.
더 말하고 싶었는데 걔 친구들이 부르는 바람에 별말 못했지 뭐.
이러한 인물 중심의 타이트한 장면들은 호정의 표정, 작은 눈짓과 입꼬리까지 담아내면서 그녀의 감정을 세세히 보여줍니다. 호정의 주관적인 시점에서 전개되는 이 스토리의 가장 중요한 감정 변화들.
단 거 안 좋아한댔는데 내가 잘못 알았나? 아, 근데 방금 뭐라 그랬어?
설렘, 서운함, 그리고 질투까지 세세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겪으며 호정은 자신의 진심이 무엇인지 알아가게 되는데요. 하나의 성장 스토리로 해석될 만한 이상은 호정을 통해 이성애 중심적인 사회에서 마주하게 되는 개인의 충돌, 혼란, 그리고 고통을 표현합니다.
반면 낮달에서는 고정된 롱 샷과 롱테이크를 주로 사용합니다. 즉 인물과 카메라의 거리가 먼 1, 2분 정도의 샷으로 간결하게 스토리를 전개하는데요. 이러한 촬영과 편집 기법은 프레임 안 구성되어 있는 모든 요소에 집중하게 합니다. 두 주인공이 대화를 할 때도 표정이나 행동을 클로즈업으로 보여주지 않으므로 인물의 감정보다는 그들의 사이와 관계에 집중하게 합니다. 낮달에서는 프레임 가운데를 중심으로 균형 있게 인물들을 나누어 배치함으로 실제 주인공들 간의 거리감을 이용해 그들의 심리적 거리감을 표현하는데요. 동재가 제대 후 처음 선기를 찾아가는 이 장면에서는 그들의 먼 거리를 좁히고 싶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 장면에서는 마치 선으로 그어진 영역인 듯 침범하지 않고 자신들의 자리에서만 머물고 있는 선기와 동재를 볼 수 있는데요. 차 안에 있는 선기와 동재를 나누는 선기 여자친구의 사진과 같이 이러한 장면들은 선기와 동재가 가까운 형, 동생 사이임에도 넘을 수 없는 또 넘지 못하는 보이지 않는 벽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상징적인 벽을 통해 낮달은 동재와 선기 사이의 거리를 멀게 하는 사회적 억압과 차별을 나타냅니다. 영화 중 단 두 번밖에 되지 않는 씬에서 동재와 선기는 프레임의 중심을 그 선을 넘어 서로에게 다가가는데요. 두 주인공들의 무거운 발걸음, 그 속에 담긴 그들의 진심과 용기가 전해졌을까요? 세세한 컷 해석은 두 단편 영화들의 닮고 또 다른 점을 제기합니다. 바로 포멀리즘과 리얼리즘입니다. 작품의 미학적 분석으로 영화의 메시지를 알 수 있는데요. 이상에서 볼 수 있는 포멀리즘은 형식과 구조를 사용하여 감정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이상에서는 몽타주 기법을 통해 현실과 이상, 꿈을 넘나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러한 경계를 흐리며 빠른 컷 편집으로 호정의 혼란스러운 감정들과 외적, 그리고 심리적으로 느끼는 고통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몽타주로 표현함으로써 지은을 향한 호정의 마음은 더욱더 확실해져 가는데요. 이러한 확신은 호정의 진심이 무시되는 현실 밖에서 잠시 호정이 꿈을 꿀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호정이 지은을, 지은이 정우를 그리는 이 장면에서는 일부러 전개를 어긋나게 하여 이 삼각관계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헷갈리게 하는데요. 마치 호정과 지은이 모두 정우를 좋아하는 듯 편집된 이 장면은 이성의 중심적인 관점으로 작품을 보도록 유도하면서 그러한 관점을 추구하는 사회의 차별을 들춰내며 비판합니다. 이렇게 호정의 혼란과 그녀의 꿈을 통해 사회의 차별과 억압을 벗어난 이상과 희망을 보여주려고 한 것이지 않을까요?
반면 낮달에서는 포멀리즘과 대조되는 리얼리즘을 통해 메시지를 전달하는데요. 대부분의 롱테이크로 편집된 장면들은 영화 밖 실제 현실의 시간과 같이 흘러가는 평소 일상을 떠올리게 합니다. 흔히 말하는 배우들의 생활 연기와 최소화된 배경음악, 일정한 구도 등 여러 기법을 사용해 현실성을 부각시킵니다. 서사적 원인이나 결과로 인해 이어지는 스토리가 아닌 순전히 일상적인 이야기를 풀어내며 낮달은 자신을 맞출 수 없는 사회의 틀 안에 매일을 살아가야 하는 선기와 동재, 그리고 이와 같은 고충을 겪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를, 현실을 들려줍니다. 닮았지만 다르게, 또 다르지만 닮은 듯한 이상과 낮달. 가까이 인물의 표정을 주시하며 멀리서 한 장면의 모든 요소들을 부각하며 누군가의 감정을, 누군가의 관계를 표현하고 현실적으로 일상을 보여주며 형식적으로 꿈을 꾸게 하는 두 작품. 변화하는 인물을 통해 또는 변화하지 못하는 인물들을 통해 이성애주의적 사회를 비판하며 오늘도 이러한 현실을 마주보는 사람들에게 두 작품은 공감과 응원을 보내고 있는 것이지 않을까요? 그러므로 단순한 짝사랑 이야기만이 아닌 현실과 또 이상을 비춘 이상과 낮달. 오늘 무비블록에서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